거룩하신 하나님, 이 시간 십자가 앞에 섭니다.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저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. 제가 받아야 할 형벌을 대신 받으시고 제가 져야 할 저주를 대신 지셨습니다. 주님, 감사합니다. 십자가 위에서 아버지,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신 주님, 그 놀라운 용서의 능력을 저에게도 부어주소서. 저를 상처 입힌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소서. 주님은 죄인들의 구주이십니다. 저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 주님은 제 인생의 왕이십니다. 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왕 되어 주소서. 십자가의 길을 걷게 하소서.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을 걷게 하소서. 힘들 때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시고 지칠 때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소서. 십자가로 시작하여 십자가로 끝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